지난주 슈카월드에 엠에스 코파일럿이 나왔습니다. 가격은 이십 달러에서 삼십 달러, 참 저렴한 가격이라 생각했는데요. 코파일럿이 엠에스의 승부수이자 애플을 꺾을 무기라고도 합니다. 자, 그럼 코파일럿이 무엇이냐? 지피티 포 에이아이를 오피스 제품에 집어넣는 거예요. 다 자동화가 되겠죠. 지피티 인공지능이 사람 대신에 논문도 써주고 보고서도 써주고 다 대신 써주고, 사람 대신에 ppt도 만들어주고, 사람 대신에 엑셀도 분석해주고, 짜잔. 여러분이 한마디만 입력하면 이메일도 대신 작성해주고 회의도 대신 요약해주고 아주 팔방미인 같은 인공지능 비서, 그게 코파일럿입니다. 가격은 너무 비쌉니다. 이걸 사고 코파일럿을 따로 또 사야 됩니다. 일 인당 최소 육십구만 원 정도는 결제해야 코파일럿을 쓸 수 있습니다. 그마저도 개인은 구매가 불가능하고 회사에 사달라고 요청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페이퍼 컴퍼니를 세우고 새로운 도메인을 구매하고 메일 서버를 구축한 뒤 회사 이메일로 사용해서 코파일럿을 구매해봤습니다. 오피스 사용료는 한 달에 만 오천 원, 부가세를 포함하면 일 년에 이십만 육천 원. 다시 말씀드리지만 코파일럿은 별도로 결제해야 되고 부가세 포함 오십만 원. 돈도 돈인데 페이퍼 컴퍼니까지 세워가면서 구매를 해야 되나? 좀 의문입니다. 라이센스를 구매하고 관리센터에 접속하고 추가적인 도메인 설정을 하면 회사 이메일이 만들어집니다. 짝짝짝. 이거 하나는 돈이 아깝지 않네요. 모든 준비가 끝난 것 같지만 아직 갈 길이 멀었습니다. 아무리 뒤져봐도 구매 버튼이 보이지 않습니다. 난 사고 싶은데 팔 생각이 없나 봐요. 관리자 센터에서 서비스 구매에 검색해도 나오지가 않습니다. 호구처럼 돈을 갖다 바치겠다는데도 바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결국 다른 검색창을 찾았는데 가격이 어... 해외에서는 한 명당 삼십 달러라던데 가격이 너무 차이나죠? 울며 겨자 먹기로 라이센스를 구매하고 구매한 라이센스를 할당하면 사용 준비가 모두 끝납니다. 드디어 사용할 수 있게 되었어요. 오피스를 설치하고 로그인을 하면 코파일럿은 자동으로 따라옵니다. 설치까지는 매우 오랜 시간이 필요하므로 인내심이 꽤나 필요합니다. 설치가 다 될 때까지 행복회로를 태우면서 춤을 추면서 기다렸습니다. 에이아이가 등장하면 나는 얼마나 편해질까? 얼마나 다양한 일을 해낼 수 있게 될까? 이 영상들이 진짜일까? 설레서 춤을 출 수밖에 없었어요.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코파일럿을 실행해봅니다. 자, 왼쪽 메뉴를 보시면 코파일럿 아이콘이 새롭게 생겨나 있죠? 와우! 냅다 눌러보겠습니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디자인이 반겨주는데요. 빙에서 봤던 것 같습니다. 채팅창이요. 무려 칠십만 원짜리 채팅창입니다. 인사를 해볼까요? 안녕. 오우, 좋습니다. 이번에는 인천에서 부산까지 가장 빠르게 가는 방법을 물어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대답이 나올지. 공식 출시 제품이라면서 칠십만 원을 받아가 놓고 한국어 지원이 안됩니다. 하긴 생각해보면 얘네들도 정식 출시할 때 한국어 없이 들어왔죠. 그래도 언젠가는 한국어 업데이트가 될 테니까 포켓몬보다는 상황이 나은 상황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피카츄와 사티아 나델라 씨이오님은 둘 다 반짝거린다는 공통점이, 워드를 실행하면 코파일럿 버튼이 두 개 생깁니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자, 하나씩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을 먼저 눌러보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똑똑한 인공지능, 인류 지식 상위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지피티 포의 능력을 보...
아니, 작년에 공개한 영상에서는 뭐 다 되는 것처럼 해놓고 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춤까지 추면서 기다렸는데 너무 섭섭합니다. 저는 그냥 한 마리 건강한 흑우가 되어버린 겁니다. 뭐... 그래도 인류 역사상 가장 똑똑한 에이아이인데 뭐라도 써오지 않을까요? 애걸복걸을 하면서 매달렸는데 써오지를 않습니다. 자, 오른쪽 채팅창은 먹통이다라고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그럼 이번에 왼쪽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뭐라고 뜨죠? 이 창에 한번 프롬프트를 입력해볼까요?
강아지에 대해서 아무거나 써오세요.
오, 이번엔 뭔가 다릅니다. 뭔가 정말 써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영상에서 봤던 것처럼 뭔가 쭉쭉 써지면서 계속해서 밑으로 스크롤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속도가 그렇게까지 빠른 것 같진 않지만 뭐 나름 기승전결과 목차가 갖춰진 문서가 작성되었습니다. 어, 이건 조금 신기하네요. 갑자기 심박수가 올라가면서 몹시 흥분도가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것도 지켜보죠.
암세포의 semantic segmentation 논문을 써오세요.
어, 뭔가 논문처럼 생긴 문서가 작성되기 시작합니다. 내용도 오케이, 양식도 오케이, 마음에 안 드는 부분 다시 써줍니다. 이렇게 작성한 문서는 바로 ppt에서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워드를 읽고 목차도 짜고 ppt도 만들어줍니다. 디자인까지 다 해주고 밑에 스크립트까지 달려있어요. 다음은 엑셀입니다. 뭐 데이터 분석 다 해주고 그래프도 자동으로 그려주고 데이터 사이 상관관계 같은 거 회귀 분석 그래프까지도 그려줍니다. 통계 지식 조금 있으면 아주 쓰기 좋을 것 같아요. 이 아저씨가 왜 그렇게까지 설레발 쳤는지 이해가 됩니다. 아직 한글이 지원 안 되지만 뭐 챗지피티랑 같이 쓰면 영어는 문제 없습니다. 얘가 번역 더 잘해줘야죠. 여기까지 코파일럿 가격, 기능, 감성 모두 다 따져봤을 때 총평은 바로 아직 사지 마세요.